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회원 정보를 전체적으로 그 엑셀로 저장하는 부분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id btn underbar excel이라고 있죠. btn underbar excel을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js의 member.js 파일이 있죠. 이 파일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Admin 밑에 js 폴더에 js.js, member.js 여기에 const btn excel document query selector sharp btn excel add event listener click 새로 고침을 하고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self location href member to excel 이런 식으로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ember underbar to excel로 가는 거겠죠. 새로 고침, 이와 같이 동작을 하죠. 자, 새 파일 하나 만듭니다. Admin 폴더 밑에 새 파일 member to excel 꺽쇠 물음표 php 하고 첫 번째로 해야 될 거는 include를 하는데 어떤 파일을 db 파일을 include 해야 되겠죠. Db 파일은 한 칸 물러나서 부모 폴더에서 한 칸 물러나서 inc 폴더로 가겠죠. Inc 폴더로 가면 db config가 있죠. Include가 되겠죠. 그 다음에 SQL select 해서 바로 해도 되겠지만 이렇게 하지 않고 그 부분에 대해서 클래스에다가 정의하고 거기서 가져다 쓰겠습니다. 멤버 클래스 있죠. 예. 회원 클래스 그 다음에 이제 멤버 변수를, 멤버 함수를 정의를 해야 되겠죠. 여기 보면은 클래스 멤버 있죠. 클래스 멤버 파일을 제대로 열었습니다. 이 하단 쪽에다가 정의를 할 건데 회원 목록, 여기에 지금 회원 목록이 있네요. 회원 목록이 있는데 여기에서 데이터가 조금 부족하죠. IDX, ID, name, email, create at, 그 다음에 집 주소 이런 것도 있어야 되니까 이걸 이대로 쓰지는 못할 것 같고 그래도 도움은 받을 수 있을 것 같죠. 컨트롤 C 카피하고 여기를 엑셀 export, 여기에서 이제 지금 전체적인 회원 데이터를 받을 거기 때문에 페이지도 의미가 없고 limit도 의미가 없고 param은 사실 의미가 있을 법도 하긴 한데 일단 전체 데이터를 받는 걸로 처리를 하고요. 스타트도 필요 없고 검색도 일단은 당장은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일단은 전체 데이터로 하죠. 별표 asterisk로 하고 where 조건 일단은 필요 없고 order by는 필요하죠. IDX 이 경우는 이제 회원 정보를 ASC 가입한 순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고 STMT where 조건 필요 없고 이렇게 하면 이제 전체 데이터가 들어와 있는 상태가 되고요. 이거를 이제 던져서 일단 받겠습니다. 이 데이터를 여기에서 mem instance new member 그 다음에 db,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배열 mem excel excel 데이터, 엑셀이 정확한 이름이 아닌 것 같네요. 보니까 이게 지금 목록만 가져온 거기 때문에 member all get get all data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할게요. get all data 하고 get all data를 받아왔고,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서 출력은 여기서 바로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엑셀 데이터로 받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방법은 앞에 header를 선언해 가지고 엑셀 테이블 형태로 된 걸 엑셀로 받는 형태가 있고, 다른 하나는 라이브러리를 쓰는 건데요. PHP 엑셀이라고 검색하면 나오는데 라이브러리가 있습니다. 라이브러리를 쓰면은 그거는 이제 진짜 X, XLS, X 포맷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좀 더 제대로 된, 이거는 이제 완벽한 엑셀 포맷 파일로 저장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법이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제 라이브러리를 이용을 하기 때문에 이 방식보다는 일단은 좀 복잡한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이 부분도 영상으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단은 가장 쉬운 방식인 앞에 header를 정의해서 사용하는 방식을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header를 정의해서 할 건데 이런 경우 이제 검색을 해서 해결하면 되거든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면 header 선언하는 방법들이 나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선언한다고 나오죠. 이런 것들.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선언하고 이건 이제 저장할 파일명 멤버 이런 식으로 여기 5라고 써도 8이니까 8이라고 써볼까요? 8이라고 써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하고 이거를 갖다가 이제 여기에 테이블이 있다고 해봅시다. 테이블이 있어요. 테이블 tr td 이름 뭐 이메일 이런 식으로 하고 tr 홍길동 이메일 이메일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엑셀로 저장을 클릭을 하면 엑셀 보이시죠? 다운로드. 이걸 클릭을 하면 지금 이쪽 화면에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런 식으로 손상된 파일인데 열겠냐. 그때 얘를 누르는 거예요. 얘라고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긴 합니다. 근데 이제 지금 깨졌죠? 이 부분은 이제 좀 체크를 해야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일단 나온다는 거 확인하시고, 일단은 아까 그게 한글이 깨지고 그랬던 거는 이게 지금 엔코딩을 갖다가 정의하지 않아서 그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거를 컨트롤 X 하고 느낌표 탭을 눌러서 meta UTF-8 선언을 해주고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붙여넣었죠. 붙여넣고 다시 여기에서 엑셀로 저장. 그러면 이런 식으로 저장이 되잖아요. 클릭. 이와 같이 뜨죠. 예라고 누릅니다. 예라고 누르면은 이번에는 한글 깨졌던 게 정상적으로 나오죠. 이런 식으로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뭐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엑셀 포맷으로 변환을 해서 쓰셔도 되고요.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해야 될 거는 이런 형태를 갖추고 이 부분을 갖다가 요 RS 데이터를 가지고 루프를 돌리면 되겠죠. 자, 해봅시다. G I 이름, 이름, ID, 이름, 이메일, 우편번호, 주소, 그 다음에 등록 일시, 요 정도를 할게요. 이 정도 하고 여기다가 꺽쇠 물음표 PHP, 여기다가 for each 문으로 써서 rs를 돌리는 거죠. row로 받고 이렇게 하고 echo tr 다음에 td row id 카피해서 이름, 이메일, 우편번호, 주소, 등록일시, 여기를 name, 이메일, 우편번호, 그 다음에 주소, addr1 ADDR 2, 그 다음에 등록 일시 create at 이와 같이 하고 다 엑셀로 저장 클릭. 예, 이런 식으로 저장이 되죠. 그래서 ID, 이름, 이메일, 우편번호, 주소, 등록 일시가 저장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줄 같은 것들이 처음에 쳐지게끔 하고 싶으면 너무 그건 단순하죠. 여기에다가 border 1을 주면 되죠. 새로 고침, 엑셀로 저장. 예, 이런 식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셀 병합을 해서 가운데다가 뭐 회원 목록이라든가 이런 거를 넣으려면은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여기다가 테이블을 똑같이 쓰고 tr td인데 여기다가 cols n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 써주고 그 다음에 align center가 될지 모르겠네요. Align center 해주고 회원 목록, 그 다음에 엑셀로 저장. 예, 회원 목록에서 가운데 오죠. 예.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폰트도 여기서 CSS로 할 수가 있겠죠. 스타일하고 여기다가 id를 부여를 해볼 클래스를 부여볼까요? 클래스 일단은 여기 이번에는 align center를 여기서 빼고 클래스로 타이틀 해주고 점 타이틀 해서 폰트 사이즈 20px, 20, 25px, 그 다음에 text align center, font weight bold 900, 900으로 되나? 이렇게 하고 다시 엑셀로 저장. 예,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PHP 엑셀을 쓰면 이런 부분도 컨트롤 할 수가 있고 여러 시트에 걸쳐서 다양한 내용을 저장할 수도 있고 뭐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요거는 가장 간단한 형태로 header를 바꿔서 여기 이 header를 선언해서 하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header를 이런 식으로 지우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은 엑셀로 저장 누르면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출력되는 거에다가 header 하나만 바꿔서 처리하는 아주 간단한 방식이 되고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PHP 엑셀은 조금 더 전문적인 방식이죠. 그래서 핵심 포인트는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 요것만 위에다가 정의를 해주면 엑셀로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